아, 근데 지금은 그렇게 가격이 떨어져 버린 거네?
그렇죠. 그 선거철에는 그 무렵 정도 됐을 거야, 아마.
아, 아,
키로에 120원 줬거든. 120원 하면 괜찮을 거다.
키로에 120원 정도면.
예. 예.
근데 지금은 50원?
50원.
세상에. 너무 조금 준다.
예, 너무나 적고.
이 근처는 어디에서 이거 수거해요? 어디로 가지고 와?
여기 그 가운데 가는데 거기 중간쯤.
어. 아, 어, 아, 맞아. 그쪽에 있지?
예.
또 상당히 걸어가야 되네?
예.
<coughs> 와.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셔?
74이요.
이런데?
예.
내가 73.
아, 그래요?
내가 74. 난 지금 가평 가서 벌써 5시 15분에 나가서 벌써 2시간 운동하고 왔잖아.
아,
그 다음에 이렇게 책 가지고 다니면서 있고.
나도 지금
우리 나이 또래구만.
집에 있기 뭐하고 그러니까
아이, 그러면 해야지.
운동 겸 하는 거 이거.
집에 앉아있으면 큰일 나요. 벌써 다 죽었잖아.
예, 돈이 안 돼, 돈은.
돈은. 근데 움직여야 돼.
예.
벌써 많이 죽었잖아요, 지금. 친구들.
내가 왜 이걸 하는 거니?
어.
한번 쓰러졌어요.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한 달 만에 나왔걸랑.
어, 왜 쓰러졌어?
아, 그냥 그, 저기 뭐야. 그 이상스럽게 해가지고 쓰러졌어요.
몸이 약해졌구나. 아니, 그냥, 나 어제 일본 교회에서 어떤 사람이 나타났냐면, 한두 달 전에 그냥 와서 악수하고 오던 사람이 저번 수요일 날 죽었다고 어제 추도식에서 <laughs> 교회 갑자기 죽었어, 그냥.
그래가지고 나도 병원에 어떻게 실려간 줄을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그 목숨이 연장이 되려니까 누가 그 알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신고를 해가지고 예, 그런 모양이라.
한순간에 간다니까. 그러네. 혼자 계신데? 여기에.
예. 그래가지고 한 달 만에,
완전히, 완전히 두 번 사는 거구만.
예, 한 달 만에 나왔었는데 정말 처음에 걷지도 못했어요.
그럼 한 달 동안 가서 누워있으면 그냥 하체에 가버리잖아.
예. 그래가지고 이걸 하니까 왔다 갔다 걸음을 걸으니까 좀 낫더라고요.
한순간에 가, 한순간에. 운동을 하니까. 아이, 그럼. 걷지 않으면 죽은 거예요.
예.
그 원리가 간단해. 안 걸었어? 죽어.
그 이상하더라고요.
아이, 그게 원리잖아. 모든 게 걸어야 몸이 작동을 하잖아.
예, 병원에서 많이 그 움직여 달라고 그러고 운동을 해라 그러더라고요.
그럼 이유 없어. 예. 여기 지금 우리 동네도 그러잖아. 나 우리 동네 나도 여기 10년 그 옆에 단독주택 감나무집에 1층에 내가 살아요.
감나무집이요.
어, 나는 영어 이러 거시거잖아. 이만한 책을 읽고 있잖아. 지금 이 근처 이 단독주택가에 있는 내 나이 또래들 내가 몇 명 알거든. 지금 집에 틀어박혀 있어. 저 새끼들 금방 죽어.
안 움직이면 죽은 거야.
아니, 예, 이상하더라고.
이유에 딱 원리가 그거야.
내가 왜 그런 거야? 아니, 병원에서 있을 때, 그 병환자 퇴원해가지고 나오려고 그러는 무렵에 운동을 그, 있잖아요. 그 헬스장 그렇게 해놓고 운동을 해라 그러더라고.
어, 어.
하루 해봤더니 그 씨발 무슨 운동이 되겠냐 그랬어, 남녀. 그랬더니 처음에는 그걸 몰랐었는데 2, 3일 지나니까 효력이, 효과가 있더라고, 이게.
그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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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 이렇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 이걸 해야 돼.
예. 걸음을 많이 걸어주라고 그러더라고.
어디 말씨가 지금 우리 저쪽 남쪽 분인데?
예?
저쪽 고향이 남쪽 어디 쪽 같은데?
예, 순천, 순천,
어? 세상에, 내가 군산이에요.
군산.
어.
예.
말씨 딱 보면 알잖아. 어디 쪽인지. 근데 왜, 어떻게, 지금은 왜 혼자 계셔?
예, 그렇게 됐어요.
요즘 뭐 혼자 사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야.
예.
<laughs> 혼자 사는 사람이 대세인데 뭐. 아이고, 다행이시네. 완전히, 그러니까 그때 쓰러졌을 때, 그때 그냥 간 건데 지금 살았네.
그렇죠. 간 건데, 그때는 무조건 간 거예요.
<laughs> 그럼 이미 가버려.
근데 연장이 되려고 누가 그 확인을 했는, 알았는 모양이라.
누가 시기를 했구만.
그래가지고 119 구급대가 차가 와가지고 막바로 그 저 응암병원 고려대요.
세상에 살았네. 그게 언젠데?
예?
그게 언제 그렇게 쓰러지셨어?
봄에 정도 됐을 거야.
금년 봄에?
예.
세상에.
봄정 조금 지나, 지금 한 3, 4개월 지났어요, 이제.
어, 다행이시네.
예.
완전히 두 번 사는 거구만.
완전히 죽은 사람이었어요.
<laughs> 완전히 두 번 살아. 아, 지금 보니까, 아, 우리 나이 또래 지금 그 보니까 많이 죽었더라니까. 이미 죽었어.
아니, 안 움직이면 확실히 수명이 짧아져요.
그럼, 아이, 그럼.
이게.
이유 없어.
예.
그 다음에 이 두뇌도 가버리고, 안 움직이면.
예, 예.
그게 가는 거예요. 아무 의미가 없어. 움직여야지.
이거라도 왔다 갔다 하니까 몸이 많이 달라지더라니까요.
아이, 그럼. 저거 정리해서 실치, 끌고 댕기지, <laughs> 갔다 오지.
예.
꽤 운동이 되잖아요. 그러면 움직일 일이 없잖아요.
돈 보고 하면 이건 못 하는 거고.
당연하죠. 움직여야 돼.